오늘도 호떡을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. 창녕 장날 오는 날마다 호떡을 하나씩 먹고 갑니다. 정말 맛있는 호떡입니다. 음, 요건 닭발이거든요. 닭발. 뼈 없는 닭발. 오, 맛있겠다. 뼈 없는 닭발에 어, 식혜, 찰옥수수.
딴 건 형님 다 하고 내 얼굴은 비참하면 안 돼. 나는 원가 얼굴 알려줬잖아.
아, 저번에, 저번에 사장님 얼굴 찍었어.
아, 걔, 아, 걔는 참 고맙고로. 아, 네.
그거, 그, 찍어도 된다 해가 찍었어.
걔는 너무 잘해. 뭐지, 눈치 빨라. 아, 어, 그때 통과해도 되지. 야, 멋있다. 아, 이래 유튜브 올려주려고 또, 아, 예.
예. 차, 이게 창녕 장날 오면 꼭 여기 남 들러봐야 됩니다.
어, 그렇죠.
예. 이거, 이거 안 먹고 가면 좀 서운해.
맛이 오라 해야 돼. 이런, 이런 얼굴 한번 붙여봐. 이래 가자. 알고 모르게.
아, 얼굴, 자, 자, 자.
자, 이 한치하고, 예.
예.
자, 얼굴 개안나?
우리, 어, 재밌는 사장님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
우리 가게를 이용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, 예.
예.
원래 갑진년 항상 건강하시고, 가정과 행복을 빌면서 이만 끝!
예.
출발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<laughs>
뭐.
자, 호떡이 나왔습니다.
아, 아, 아.
호떡 주세요. 자, 맛있는 호떡을 먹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음,
예, 호떡 잡다 보면은 천오백 원 가득 찹니다.
정말 맛있다.
이거는 이제, 예, 예, 형님이 다 인정하시는 분이니까, 예.
음,
아주 훌륭한 형님이세요.
아, 제가 여기 와서 형님 됐습니다.
예, 예. 뭐 밖에 나가면 형님 하면 되잖아.
음, 맛있다.
예. 아, 예, 맛있대요. 예.
음,
좀 더 있잖아. 진짜 맛있다는 그 표정. 자.
내가 일부러 부산에서 이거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어.
음. 아, 아.
음, 죽인다.
고맙습니다.
어, <laughs> 예.
우리 잘하는 사이입니다. 예. 예, 항상 존중하고 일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알겠죠?
예.
다음에 만나요.
<laughs> 수구레 국수를 또 한 그릇 하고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오는 삼 호 식당에 수구레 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